요게 사출용기라고 하는 건데,
갈바보이.
그러면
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?
사장님, 그리고 저희 갈 때 곰탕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.
열심히.
자, 이거는 공깃밥 105파이 중이겠지? 이 150파이 중. 이건 속지 비닐, 파, 이건 소금, 이거 깍두기, 김치. 아, 이거는 일반 이 소스에다가도 이거를 담을 수 있는데 이 국물에 흐르는 것 때문에 이 용기를 선택한 것 같은데, 이건 선택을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. 잘했고, 그다음에 이게 투명 용기라 물론 가격은 얘네보다 조금 더 비싼데 담았을 때 모양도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120파이 페트죠. 120파이 페트. 그 다음에 이건 195파이 냉면. 사실은 이 냉면 용기보다는 똑같은 195파이 제가 다른 거 보여드릴 텐데, 자, 현재 요게 포장되어서 온 용기, 이렇게 투명한 페트 용기 좋아요. 그리고 요게 이제 PS라고 하는 재질의 밥 공기인데, 저 같으면 요 120파이 요거하고 모양이 똑같은 거, 이게 지금 중짜인데 소자가 있어요. 소자. 이렇게 해서 깔맞춤을 해서 밥을 여기다 담거나, 아니면 재질이 PP인 이 105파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뭐 화이트도 나와요. 똑같은 건데 이건 PS고 이건 PP예요. 재질 차이는 뭐냐면 이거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하다는 거지. 전자레인지. 그래서 저 같으면 요 밥 공기를 요걸로 바꾸고, 아니면 요거 소자로 바꿔가지고 요거를 이렇게 깔맞춤을 하거나, 그러면 뭐 이런 모양이 되겠죠. 이런 모양이.
요 사이즈는 딱 적당해요. 밥 공기는 작은 거. 이게 투명도 있지만 이렇게 백색도 있으니까. 문제는 뭐냐면 요 냉면 용기입니다. 냉면 용기. 이게 좀 울록볼록 하잖아요. 이 꽃 모양은 예쁘긴 한데 이게 지금 이 포장되어 온 거는 이 젓가락 수저 세트가 안 와서 그러는데 요거 같이 이렇게 포장해서 주면 좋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개별 포장돼 있어서 위생적이기 때문에 이게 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런 냉면 용기에 사용해도 상관이 없어요. 걸리적거리는 게 없어. 근데 이렇게 울록볼록한 모양 때문에 이게 수저질을 할 때 밥 이렇게 들어가면 푸기가 좀 불편해요. 그래서 똑같은 용량인데 이렇게 생긴 용기들이 있습니다. 같은 195파이예요. 가격도 뭐 거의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나마 이렇게 울록볼록한 모양이 좀 덜한 거를 하거나, 저 같으면 이게 이렇게 칼라인 용기들도 있어요. 모양도 약간 다르고, 저 같으면 이게 사출용기라고 하는 건데, 이렇게 보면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김 빠지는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사실은 뭐 곰탕 정도 뭐 이렇게 상관없는데, 이런 PP 용기들이 일반 일회용기들은 그 짬뽕이라든지 완전히 뜨거운 국물을 넣게 되면 이게 약간 그 변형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런데 요 사출용기들은 같은 PP 재질인데 굉장히 탄탄합니다. 락앤락 그 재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, 락앤락 재질인데 약간 그 얇은 정도? 그래서 이것을 다회용기거든요. 그래서 이걸로 포장을 하게 되면 완벽하다는 거지. 그리고 이 김이 빠지는 이 배출구가 있어서 보통 뜨거운 국물을 담으면 이렇게 부풀어 오르거든요. 이 부풀 현상도 막을 수 있고, 사실 많이 흔들린다고 하더라도 이게 김 정도 빠지는 구멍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이렇게 흘러넘치거나 그런 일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이게 같은 사출용기인데 투명도 나오고 백색도 나와요. 근데 물론 단가는 이 일반 PP용기보다 얘다가 조금 단가가 좀 셉니다. 그래서 조금 고급 요리나 고급 음식점들 같은 경우에서는 이런 사출용기를 쓰고, 이거 PP 재질 같다. 이거 PS 아닌 것 같습니다. 이거 PP 재질 맞는 것 같아요. 나오는 회사마다 이게 모양이 달라서 그런데, 그럼 이거 선택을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. 전자레인지에 데펴서 바로 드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저녁 때까지 놔뒀다가. 그래서 밥 공기는 반드시 PP 재질로 해서 전자레인지 사용할 수 있게 하고, 그 다음에 뜨거운 국물이 넘치거나 변형이 생기는 게 걱정스러운 분들은 이렇게 사출용기 사용하시면 아주 좋은 포장용기 선택이 된 것 같습니다. 네.
이렇게 뽑아놨으면.